자, 백구 차 들어갑니다. 백구 차는 이것도 연시조예요. 이건 만흥이란 작품 속에 있습니다. 이 고등학교 이, 삼 학년들은 이 작품이 얼마나 중요한 작품인지는 뼈저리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시험에 활용도 많이 되고요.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산수간, 이 산수간을 그냥 자연이라고 할게요. 바위 아래, 역시 자연이겠죠. 바위 아래 띠집, 띠집이 움막 같은 거예요. 굉장히 누추한 집입니다. 이 띠집을 짓노라 하니, 오케이. 화자는 지금 굉장히 소박한 삶을 살고 있어요. 소박한 삶. 네, 이렇게 소박한 삶을 우리가 단사표음이라는 고사성어를 쓰기도 합니다. 단사표음, 단표누항, 단표누항, 그 다음에 음, 박주산체 정도, 박주산체. 일단 요 소박한 삶과 관련된 고사성어는 외워두세요. 자주 고사성어 묻습니다. 그것을 모르는 남들은, 그죠? 이런 소박한 삶에 대해서 어, 잘 모르는 남들은 비웃는다 하지만, 비웃, 화자의 삶을 비웃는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남들은 속세인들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속세인들은 어려워하지 말고요. 도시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 도시 사람들은 이렇게 자연 속에 살고 있는 자연인, 그 화자인 자연인의 모습을 막 비웃는데요. 어이, 거지 같아. 막 이러면서. 하지만 어리석고 시골뜨기에, 그러니까 요거는 화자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고요. 화자 자신을 굉장히 겸손하게 표현한 거예요. 겸손하게. 난 어리석다. 나는 시골 촌놈이다. 이렇게. 뜻에는 내 분수인가 하노라. 그러니까 다시 말을 하면 요런 삶이 내 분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것을 안분지족, 안빈, 낙도, 그 다음에 비니, 무원, 가난함을 원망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것들은 공통적으로 만족에 대해서 강조하는 거예요. 만족에 대해서. 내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 그래서 시험에 주로 나오는 스타일이 뭐냐면 이 시는 이질적인 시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자연이고 얘는 속세, 속세인들을 얘기하잖아요. 이 만흥이란 작품에 전반적으로 쓰이는 표현법 중에 가장 큰 특징이 대조의 기법이에요. 대조. 그래서 문맥적 의미가 이질적인 시어를 많이 썼다라는 거. 이질적 상반된 시어. 그죠? 또는 대비되는 시어를 많이 썼다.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이게 시험 포인트니까. 그 다음에 이것도 백십 차부터 좀 이어서 갑니다. 계속 가볼게요. 끊지 마세요. 먼저 싹 지우고 그 다음에 넘길게요.
됐죠? 이제 진행해 볼게요. 보리밥 품나물. 아, 이것도 단사 표음이죠? 그죠? 소박함. 알맞게 먹은 후에 바위끈 물가. 이게 자연이겠죠? 자연에서 실컷 놀고 있다. 그닥, 그 밖에 이 자연을 뺀 나머지죠. 그 나머지 일이라는 것은 결국 속세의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부러워할 것이 있으랴. 그러니까 부럽지 않아 이거죠. 부럽지 않아 있으랴 설이고요. 됐죠? 이렇게 설의법이 끝에 나오잖아요. 이런 것을 우리가 영탄적 어조라고도 합니다. 영탄적 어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것도 스킬적으로 좀 알고 계세요. 이 설의법이 이 각 연에 또는 시 끝에 설의법이 쓰이면 이걸 영탄적 어조가 쓰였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알아두시고요. 역시 대비되는 게 있죠. 이렇게. 괜찮나요? 자, 그 다음 또 이어서 갑니다. 클리어 하고 그 다음에 다음. 자, 여기서는 별표를 좀 크게 칠게요. 얘는 요 시, 이 구절 때문에 여러분들이 굉장히 함정에 많이 빠져요. 먼저 전제해 놓고 얘기를 하자면 이 노래 전체적으로는 자연 친화예요. 자연 속 삶을 만족해요. 근데 요 구절 때문에 여러분들은 어? 이거 이별시인가? 님을 그리워하는 노래인가? 이렇게 착각을 한다고요. 그죠? 이런 착각 주의해 주세요. 주의. 이 시의 주제는 님을 그리워하는 게 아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잔 들고, 이게 술잔이에요. 술잔. 술잔을 들고 혼자 앉아 먼 산을 바라보니 그리던 님이 온다고 한들 반가움이 이만하겠느냐. 그래서 여기서 그리던 님 세모해주면 이게 속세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걸 딱 보면 지금 반가움이 있다라는 거죠. 반가움. 근데 이 반가움이 님이 오는 것보다 저 자연을 바라보는 반가움이 더 크다란 얘기입니다. 괜찮나요? 님이 오는 것보다 저 산을 바라보는 반가움이 더 커, 이렇게 표현한 거거든요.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죠? 말씀도 웃지도 아니하지만, 그러면 요게 누구냐면 결국 얘를 의미하는 거예요. 산은 말도 안 하고 웃지도 아니하지만, 당연히 안 하죠. 말, 말이 없겠죠. 근데 이것을 의인법이라고 합니다. 그죠? 사람처럼 얘기를 한 거니까. 웃지도 아니하지만, 음, 못하지만이 아니에요. 말씀도 웃음도 아니하지만 끝내 좋구나. 좋아. 자연이 좋아. 이거죠.
됐나요? 그래서 이 글의 주제의식 자연 친화입니다. 정말 주의해둬야 되는 작품이에요. 님에 대한 그리움이 아니라 자연을 바라보는 자연 속에 살고 있는 삶에 대한 만족감이 드러나 있는 시조입니다. 다시 클리어하고요. 또 이어서 갑니다. 자, 계속. 누군가가 삼공보다, 이게 그냥 높은 벼슬이라고 생각하세요. 높은 벼슬. 그래서 이거는 세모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속세에서 추구하는 가치거든요. 그래서 높은 벼슬보다 낫다고 하더니, 그래서 여기서 만승이라는 게 황제의 지위예요. 쉽게 말하면 황제의 권력, 이렇게 황제의 권력이 이만하겠느냐. 그래서 해석이 좀 잘 안 됩니다. 원활하지 않죠? 그래서 여기 앞에다가 주어를 좀 집어넣어야 돼요. 자연이, 이렇게. 자연이 높은 벼슬보다 낫다고 하더니 알고 보니까 황제의 권력보다 더 나은 거예요. 황제의 권력이, 황제의 지위가 자연만 하겠느냐. 그러니까 자연이 더 좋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자연이, 자연이 더 좋다. 무엇보다 삼공이라든지, 삼공이라든지, 그 다음에 황제의 자리보다 이 자연이 더 낫다, 더 좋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제야 생각해보니 소부와 허유, 그냥 이것을 네모칸 쳐놓고 제가 자연인이라고 할게요. 그냥 자연인들. 이게 중국의 고사를 인용합니다. 중국 고사 속 인물입니다. 이 사람들은 그냥 쉽게 말을 하면 황제의 자리를 권유받았지만 그걸 버렸어요. 그걸 버리고 자연인의 삶을 선택한 사람이거든요. 와, 그 사람들 원래 이게 야같다, 약삭빠르다 이런 말이거든요. 야갔어. 야갔어. 너무 야갔어. 왜냐하면 아니 이런 사실을 알면서 이런 사실을 자연이 자연이 삼공이나 황제의 자리보다 더 낫다라는 것을 알면서 왜 남들한테는 안 알려줬냐? 왜 지네들만 자연인으로 살았냐? 이렇게 할 수 있고요. 또는 아, 이 사람 영리했구나. 영리해. 됐죠? 어떻게 자연이 더 좋다는 걸 알고 황제의 자리를 버렸지? 와, 미리 알았구나. 자연이 더 좋다라는 것을. 아, 영리했어. 이렇게. 아마도 임천, 한흥, 그냥 자연의 즐거움이라고 할게요. 자연의, 자연을 즐기는 것.
비교할 곳이 없구나. 됐죠? 그래서 이 글의 자연, 그래서 이렇게 대비됩니다. 얘랑 대비되는 거 삼공과 그 다음에 플러스 만승. 왜냐면 이건 속세의 가치거든요. 됐죠? 어, 또 이어서 갑니다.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백십삼 차로 갈게요. 클리어. 자, 요거는 좀 해석을 할 때 조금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볼게요. 내 본성, 내 천성이라고 하도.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성품이죠. 성격. 그죠? 본성. 내 본성이 게을러서, 게으르더니 하늘이 이 사실을 아시고, 그러니까 여기서 하늘, 뭐 조물주라고 해도 됩니다. 신, 조물주. 아, 조물주가 내 본성이 게으른 걸 아셨대요. 아셔서 인간 세상 일을, 속세 일을 한 일도 아니 맡기고 다만 다툴 사람 없는. 자, 여기서 다툴 사람, 다툴 일 없는 이런 말이거든요. 다툴 일, 세모 이렇게. 왜냐면 속세인들은, 속세인들은 항상 어떤 부귀 공명, 공명 때문에, 때문에 싸움을 하잖아요. 그죠? 싸움. 이 부귀 공명, 권력을 얻기 위해서, 아이고, 부귀, 부귀 공명. 잘 먹고 잘 살고 권력을 얻고 돈 많이 버는 거. 그런 부귀 공명 때문에 싸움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속세인들에 대한 비판도 들어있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지만 자연은 그런 다툼이 없잖아요. 그죠? 자연. 이 자연을 지키라 하셨구나. 그래서 하늘이 자신한테 이 자연 속에서 살라라고 운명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죠? 근데 좀 주의하시는 것은 여기서 이게 그러니까 자조적 표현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비하고 뭐 열등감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겸손하게 표현한 거예요. 됐죠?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늘이 자연을 어, 나한테 살도록 허락해 주셨구나. 그런 내가 자연에서 사는 것은 나의 운명이구나. 그래서 고맙게도 인간 세상 아, 일을 아니 맡기고 자연 속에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은 자연에 대한 삶에 대한 만족감이 드러나 있다. 자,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지웁니다. 다시 갑니다. 지우고 자, 이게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들어갈게요. 강산이 곧 자연이, 자연이 좋다고 하지만 내 분수로, 여기서 분수란 건 내 주제로, 내 주제로 누워있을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내 주제, 내 힘만으로, 내 힘만으로 강산에 이렇게 지낼 수 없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다라는 거죠. 누군가의 어떤 혜택, 은혜가 있었다라는 거야. 은혜가. 임금의 은혜. 아, 임금 덕분이래요. 요게 바로 유교적 충의 사상입니다. 유교적 충의 사상. 됐죠? 아, 임금 덕분에 자연 속에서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더욱 알겠구나. 아무리 갚고자 하여도 할 수 있는 일이 없구나. 아, 나 임금에게, 임금에게 은혜 가고 은혜 갚고 싶어. 이거예요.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 보면 어, 이 사람은 지금 현재 유배지에 있는 거예요. 유배. 그래서 유배지는 곧 자연 속 삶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감옥이라고요. 쉽게 말을 하면. 근데 이 감옥 생활, 곧 자연 속의 삶이 너무 좋아, 만족스러워. 어떻게 보면 약간 자기 합리화? 그죠? 자기 변명? 뭐 이런 느낌인데, 제가 왜 이런 말을 하냐면, 이 사람이 지금 임금은에 갖고 싶다라는 게 어떤 의미겠어요? 아, 나 풀어줘 이거예요. 이런 의미도 어, 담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거예요. 나 풀어줘. 나 관직에 복귀할래. 임금님, 제발 저를 다시 용서해 주시고 이 유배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괜찮나요? 네, 이 글 내용 자체는 물론 주제는 간단하게 이런 속에, 속에 있는 뜻이 뭐 여러분들 잘 안 잡힐 수 있지만 보통 시험 문제에서는 이것은 그냥 유교적인 충의 사상으로만 나옵니다. 충의 사상. 근데 약간 확장적 사고를 할 때는 요런 뉘앙스도 알고 계셔야 돼요. 아, 이 사람 유배지에 있구나. 근데 그것을 만족해하고 있다. 그러면서 임금님한테 어, 아무리 갚고자 하여도 할 일이 없어. 이 말은 나 은혜 갖고 싶다. 곧 은혜 갖고 싶다라는 건 나 풀어줘. 이런 의미로 해석할 수도 있다라는 걸 심화해서 좀 알아두세요. 자, 이상입니다. 이게 만흥 끝입니다.